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립클랑의 테너 이진훈.
플루티스트 김주희입니다.
먼저 저희 립클랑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넘은 걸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 네, 너무나 많은 분들이 너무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600명 영상을 찍은 지가 한 3달, 4달 됐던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벌써 1000명이 넘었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주희 선생님도 한마디 해주시죠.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들을 들려드릴 수 있는 좋은 클래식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선생님의 좋은 레슨 영상들이 계속 올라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요번에 주희 선생님이 되게 좋은 소식이 있어서 안타깝게도 한국에서 오프라인 강좌를 못하게 됐어요. 그 소식이 뭔지 입으로 말씀해 주시죠.
제가 8월 말부터 다음 시즌 내년 8월까지 오스트리아 클라겐푸어트라는 도시지 쾨른트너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단원으로 일하게 되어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사 준비를 하는 것과 그리고 여름 동안에 톤킨스틀러 오케스트라에서 객원으로 함께 일하는 것 때문에 다 겹치게 되어서 한국 가는 일정을
부득이하게 취소하게 되었어요. 네, 되게 안타깝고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관심을 되게 많이 가져주셨는데 앞으로 내년이나 후년에 또 기회가 되면 저희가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비디오를 촬영을 해주셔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과 함께 티칭하는 것을 찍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밑에 댓글로 물어봐 주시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테크닉적으로요. 근데 글로 쓰기에는 한계가 있고 그분이 어떻게 부는지 어떤 안 좋은 습관 혹은 어떤 모습으로 부는지를 선생님이 모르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단할 수가 없다 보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영상을 휴대폰으로나 뭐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선생님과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쪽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릴 계획입니다. 궁금하신 것이 있거나 아니면 구독자님들이 연습하실 때 뭐가 안 돼요, 이게 맞는 건가요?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고 싶으시면 주희 선생님의 메일이나 아니면 립클랑 공식 메일로 영상을 찍어서 지금 당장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바로 찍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월부터 올해 언제 1000명 넘었지?
저번 주에 넘었죠. 저번 주 영상 올리고 한 이틀 정도? 목요일, 금요일, 저번 주 목요일, 네, 8개월.
8개월?
8개월.
동안에 이렇게 많은 관심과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처음에는 진짜 지인들로 시작한 유튜브인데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여기서 외국에서 사니까 한국에 계신 부모님들이 저희를 조금이라도 더 볼 수 있는 영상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솔직히 시작한 거였고요.
그리고 플룻 강좌 같은 경우에는 입 주변 근육에 대해서 어떻게 컨트롤하고 어떤 방식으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배울 기회가 한국은 적은 것 같아서 일단 찍기 시작했고요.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주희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스타일이 비엔나에서도 이제 바바라 기슬러 하제 선생님.
바바라 기슬러 교수님, 바바라 기슬러 하제 교수님 같은 경우는 이 기초의 테크닉에 대해서 책도 쓰셔서 이쪽 유럽에서는 많은 플룻 부는 사람들은 거의 다 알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고요.
하제.
그리고 비엔나 국립음악대학교 안에서도 다른 옆 교수님들이 이 기초 테크닉을 배우고 와라, 한 학기 두 학기 배우고 와라 할 정도로 이 기초 테크닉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셔서 2004년부터 함께 했고요. 제가 플룻 과정을 졸업한 건 2015년이었고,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사실 함께 하고 있고, 저도 완벽하게 다 안다 이거는 사실 선생님도 많은 경험과 <laughs> 많은 지식이 함께 쌓여서 가르치신 분이라 저랑 또 완전히 다른 레벨이시지만 아무튼 저도 그 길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도 짧게 짧게씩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알면 좋겠다 해서 시작한 게 강해요. 그래서 많은 플룻 보시는 분들 취미던 전공이던 이 영상을 보시고 더 편하게 플룻을 불고 그 플룻 음색으로 편하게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음악을 잘 하실 수 있다면 그걸로 전 좋아요.
네, 지금까지 테너 이진훈이었고요.
플루티스트 김주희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명 된 것을 자축하기도 하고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가 구독자 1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계속 눌러주세요. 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